안녕하세요. 고귀하시고 위대하신 시청자 여러분, 삐딱시선 공간부장입니다. 5월 22일 추가 내용 간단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바이벌 럼블이 나왔습니다. 첫 번째 서바이벌 럼블은 쉽습니다. 두 번째 서바이벌 럼블도 자동 사냥으로 클리어가 됩니다. 다만 파이터가 좋지 않으신 분들은 손컨을 하셔야 할 듯 합니다. 자, 적지만 루비 보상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공격형, 방어형 체력 캡슐을 주니까 매일 하시고 보상을 받으셨으면 합니다. 주사위 이벤트가 다시 진행입니다. 미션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 미션을 하면 주사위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꼭 받고 주사위를 굴리셔야 합니다. 자, WWE 주사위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소울과 루비를 줍니다. 주사위 완주 보상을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2회까지가 있습니다. 자, 12회까지 완주해서 모든 보상을 받아야 하겠죠. 자, 루비가 있습니다. 주사위 하시고 루비 존버 하셨으면 합니다. 자, 5월 22일 추가 내용 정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